안녕하세요, 로파잉입니다. 요즘 알바도 그렇고 중소기업도 그렇고 뭐만 하면 MZ가 문제야. 요즘 청년들은 힘든 일 안 하려고 하고 알바 그거 쉬운 건데도 피하고 손님들한테 인사도 안 하더라. 뭐 요런 특정 썰 때문에 싸그리 몽땅 우리 모두가 그런 줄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청년들이 생산직을 기피하는 이유가 단순히 힘들어서일까요? 팩트체크를 해보면 이해하실 거예요. 청년들이 생산직을 왜 안 하는지 바로 달려보시죠. 중소기업 대부분의 생산직은 최저임금 수준 또는 그보다 조금 높은 수준으로 형성됩니다. 근무는 3교대 또는 야근, 주야 전환, 주로 서서 근무하고요. 거의 단순 노동의 반복입니다. 단순 노동을 해보신 분은 공감할걸요? 저도 군대 전역하고 복학하기 전에 시간이 떠가지고 앨범 만드는 공장에서 한 달 일했거든요. 출근하자마자 하루 종일 앨범에 있는 금형을 끼고 풀바르기의 반복이었어요. 일하면서 시간이 진짜 안 가고 정신적이나 육체적이나 피로가 굉장하죠. 아무 생각 없이 멍하게 작업하다가 손이라도 다치면 큰일이고요. 그리고 돈도 사실 뭐 이거보다 좀 더 받고 싶죠. 대기업의 직접 고용은 드물고 대부분 하청이나 파견업체 소속인데요. 계약직이나 단기직 비중이 높으면 당연히 퇴사율도 높죠. 일하다가 사고라도 나면 회사에서 과연 책임져 줄까요? 책임 회피 구조가 많아서 산재의 위험성도 스스로 부담해야 합니다. 물론 안 그런 회사도 많죠. 예전보다는 생산직에 대한 사회적 인식은 많이 좋아졌어요. 과거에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자식들이 이렇게 힘든 일은 못 시켜 라며 옥이야 금이야 키우셨는데 지금 어떻게 됐죠? 집에서 노는 장기 백수가 많아지니까 생산직도 근데 나름 괜찮은데? 우리 한번 나가서 힘든 일이라도 해볼까? 또 지금 엄청 더운 여름이잖아요. 공장에는 소음도 심하고 먼지도 심한데 에어컨이 없는 곳도 있습니다. 휴가 쓰면 눈치를 주는 곳도 있고 식사 또는 휴식 시간까지 통제해버립니다. 일도 힘든데 눈치까지 주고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는데 월 250 받으면서 평생 일할 사람을 찾는다? 최근에는 연봉 5,500만 원을 제시해도 생산직 지원자가 0명인 곳도 있었어요. 아니 5,500을 주면 많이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표면적으로는 괜찮은 조건이었는데 이거 까보니까 주 80시간 근무네? 아니 근데 이렇게 불법 생 양아치 같은 회사는 없어져야 하는. 이 기준을 적용해보니까 주 40시간 연봉이 2,300입니다. 누가 인생을 갈 정도로 힘들다고 주 80시간을 일합니까? 제발 생산직 청년들이 안 구해진다고 찡찡거리지 말고 FM대로 꼼수 부리지 말고 줄 건 주고 책임질 건 책임져 주시면 생산직 다 하죠. 일 힘든데 잘 챙겨주면 누가 나가겠습니까? 요즘은 진짜 불경기라서 일자리 구하기 하늘의 별 따기인데 유독 생산직을 기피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이제 세대가 많이 변했으니까 사장님들도 인정하시고 변화에 적응하셔야 됩니다. 아니 그리고 다른 중소기업처럼 연봉 인상폭이 늘지도 않을 게 뻔하고 10년 일해도 연봉은 비슷할 게 눈에 보이는데 저 같아도 한 달 버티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흔히 말하는 빡센 중소 생산직의 특징은 어떨까요? 커뮤니티에서 생산직을 그만둔 청년들의 얘기를 종합해봤습니다. 일단 일 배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원체 바쁘니 뭐 상세히 설명 못 해줄 수 있죠. 하지만 알아서 배우기에는 너무 힘들고 피드백은 구두로만 알려주고 담배 피우며 담합하는 분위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생산직인데 언젠가부터 장비 셋업, 제품 조립, 세팅 시험, AS 업무, 출장 업무, 재고 조사까지 다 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때 퇴사를 한 분들도 있습니다. 중소기업을 가면 모든 업무를 배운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너무 많이 배우는데? 네, 아무튼 업무가 과도하게 부담되어 한계에 도달한 거죠. 그리고 중소 생산직에 존재하는 특유의 관리자 가스라이팅. 예를 들면 계획표 이해도 없이 무조건 밀어붙이는 스타일, 마감을 못했다고 주말에도 전원 소집하는 관리. 결국에는 이 모든 게 체력 한계와 모호한 업무로 퇴사를 결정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반대로 오래 일할 수 있는 중소 생산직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 정확하게 업무 루틴화가 잘 되어 있죠. 같은 동작을 반복하지만 내 일은 정해져 있으니 적어도 정신적 스트레스는 덜하겠죠. 거기에 상여금 구조에 맞춰 출결과 생산량을 관리. 찾아보니 3개월 개근하고 야근 5회 이상이면 상여금 50만원을 주는 중소기업도 있습니다. 주말 휴식, 칼퇴근을 보장해주면 반복적인 스트레스를 풀 시간도 충분하고 상여금과 야근수당, 특근수당 정확히 반영해주면 버틸 만한 큰 힘이 됩니다. 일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 교육 시스템이 존재하는 회사는 능률도 오르고 일 배우기도 수월합니다. 너 옆에서 보고 따라해, 이거보다는 교육용 공정을 배치해서 입사 후 1, 2주 정도 가르치는 기간으로 분리 운영하는 거죠. 추가로 현장 안전, 복지에 투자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냉난방기를 설치하고 개인 보호 장비를 지급하고 적어도 일하는 환경에서 최대한 다치지 않게 보장해주는 노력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월급날 딱 맞춰서 입금하면 신뢰감이 쌓일 거고, 업무량은 많아도 할 만큼만 주고, 정직원 전환율이 높고 기간제 차별이 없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중소기업 생산직입니다. 잡플래닛 같은 사이트 채용 공고에서 쉽게 좋은 중소, 나쁜 중소를 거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 좋은 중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더운데 고생하시는 생산직 형님들 힘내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